사람들은 왜 청라 더 리브 티아모 까사를 선택하는가? 거기에는 분명 이유가 있다. 청라가 아껴두었던 최고의 요지, 마지막 사업부지에 티아모 까사가 있다. 우선 수도권으로서의 서울 접근성을 보고자 한다. 이십칠 년도 개통 예정인 칠 호선 커넬웨이역과 도보 일 분 거리, 구 호선과 이 호선의 개통 예정에도 상당한 호재가 있다. 청라 국제도시역에서 서울 접근까지는 십칠여 분 소요된다. 청라 호수공원에 자리 잡을 대한민국의 랜드마크 시티타워는 사백사십팔 미터의 높이로서 세계 여섯 번째로 높은 건축물이며 공사가 완공되면 청라의 인구 유입은 대단할 것이다. 인천시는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된 서울 아산병원 컨소시엄과 사업협약을 체결됨으로써 청라의 가치는 점점 상승하기 시작했다. 신세계그룹의 야심작, 압도적인 규모의 스타필드 청라. 생각만 해도 기대가 된다. 또한 코스트코는 오픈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어서 청라 주민 및 주변 사람들에게도 크나큰 관심거리다. 점점 아파트 가격은 상승하고 있다. 더불어 오피스텔 역시 최근 들어 거래량은 역대 최고의 정점을 찍고 있다. 거래량이 늘면서 가격은 최초 분양가 대비 신중동 푸르지오 시티 삼억 육백, 위례 지웰 푸르지오 일억 삼백, 송도 센트럴 더샵 오억 육천삼백만 원의 시세 차익을 보이고 있다. 이 현상은 대단한 성공이다. 청라 더 리브 티아모까사도 역시 기대가치가 상당히 높다. 티아모까사는 청라 권역 내 스카이라인을 주름잡는 초고층 단지로 모두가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랜드마크가 될 것이다. 티아모까사가 왜 입지가 좋은지 구체적으로 설명해 보겠다. 첫 번째 부지가 에일린의 뜰이다. 두 번째는 롯데캐슬이다. 세 번째, 린스트라우스. 네 번째, 렉슬루타워. 이 사각형 구도의 부지가 청라에서 최고의 위치를 자랑한다. 그 구도 안에 티아모까사가 자리 잡고 있다. 티아모까사는 커넬웨이를 끼고 있고 칠 호선 커넬웨이역과 홈플러스, 그리고 롯데캐슬과 중심 상권까지 이 또한 대단하지 아니한가. 이제 내부 구조를 살펴본다. 지하 삼 층, 지상 사십육 층, 세 개 동 칠십육 제곱미터와 팔십사 제곱미터 두 가지 평형대로 오백이십삼 실을 공급한다. 전용 면적 칠십육 제곱미터의 구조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의 쓰리베이의 전통적인 판상형으로서 환기가 잘되고 구조가 안정적이며 선호도가 제일 높은 맞통풍 구조다. 현관 입구에는 중문이 설치되어 있다. 현관 입구의 팬트리 공간이다.
가족들이 사용할 수 있는 공용욕실의 모습이다. 거실의 모습을 본다. 모두가 모여서 담소를 나눌 수 있는 가족 모두의 만남의 장소이다. 천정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다. 주방에 김치 냉장고와 냉장고를 볼 수 있다. 동선을 생각한 기역자형 구조다. 부부만이 사용하는 부부욕실이다. 아담하고 소박하게 만들어진 작은 방이다. 부부만을 위한 아늑한 방이다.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의 구조를 살펴본다. 역시 방 셋, 거실 하나, 화장실 둘의 구조다. 현관 입구에 중문이 설치되어 있다. 현관 입구에 팬트리 공간이다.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서 노력하는 주부들의 공간 주방이다. 가족들이 담소를 나눌 수 있는 휴식의 공간 거실이다. 천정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다. 파우더룸 안의 수납 공간이다. 아파트는 수납 공간이 많아야 생활의 편리함이 제공된다. 부부만을 위한 아늑한 침실이다. 또 다른 방이다. 누구나 선택할 수 없는 미래가치가 큰 주거형 오피스텔. 한 번쯤은 기회를 가져보는 것도 엄청난 가치를 안겨줄 수 있습니다. 기회는 거저 주어지지 않습니다. 노력하는 자의 것입니다.